오늘 먹을 음식은 사리곰탕 파스타 바로 보실게요. 오늘 파스타 유리가 해줘.
유리 잘 먹게.
맛있는데요? 너무 맛있는데? 이게 바로 라면 스프의 힘인가? 여기 새우도 들어감. 과유불급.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크림 파스타? 짭짤한 크림 파스타? 짜파게티 vs 사리곰탕 파스타요? 둘 다 좋은데? 이거 파김치나 우리 집에 있는 김치랑 한번 먹어볼까? 와, 이거 앞접시 좀 가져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김치통 안에 이 크림 소스 들어가면 큰일 나지. 파스타면 쫙 여기다가 김치 하나. 이게 라면 스프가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느끼하진 않은데 짭짤하면서 맛있음. 근데 김치랑 먹으면 더 맛있음. 와. 맛있어요. 유리가 했다고 아니야. 근데 왜 이렇게 적은 거 같지? 큰일 났다. 이거 위가 늘어나고 있나봐. 와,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라면 3개가 정량되겠어.
솔직히 너게 질리죠, 용사님? 티났나? 콜라 먹고 싶다. 면으로 힐링해. 이거 국물 자작하게 해가지고 밥 넣어서 리조또처럼 먹어도 맛있을 듯. 여기다가 밥 넣고 해먹는다는 거 아니에요? 이미 충분히 많이 먹었어. 그래도 아직 라면 두 개가 확실히 배가 부르네요. 여러분들 필살기 들고 왔습니다. 피클. 그리고 반올림 갈릭 소스. 이 소스 하나면은 솔직히 튀김 다 부수지. 여러분들 이 소스가 진짜 약간 뭔가 느끼한 척 하면서 그 뭐랄까 이 요거트 맛? 만능 치트키. 어떤 힘든 고난과 역경이라도 얘만 만나면 돼. 유스 갈릭 소스. 여기에다가 파스타 한번 퍼먹기. 이게 엑기스네. 제가 원래 피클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반올림 샹피클 진짜 맛있다. 좀 많이 세네. 와, 정말 아직 이 너겟이 한 반봉 정도 있거든요. 와, 그게 제일 걱정이야. 그래도 오늘 사리곰탕 파스타 너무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먹방 바이바이.